창조주 하나님 가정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이곳에 초청하셨고 온누리교회 통해서 많은 축복이 여러분 가운데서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또 교회도 다니고 또 설교도 말씀도 듣고 여러 가지로 신앙생활 하지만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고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더욱더 알수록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이 더 예수님을 닮아가겠죠. 그렇게 신앙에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초가 필요합니다. 기초가 튼튼해야지 건물을 높이 쌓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성이 깊어지기 위해서는 기초가 튼튼해야 됩니다. 그 기초 중의 기초가 바로 창세기 1장 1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간단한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주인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창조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말씀 가운데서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위해서, 바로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는 놀라운 사랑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를 우리가 아멘하고 받아들일 때 그 놀라우신 주인 되신 하나님의 능력, 그 창조의 능력, 그 창조의 신비 가운데 우리가 초대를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메시지는 이 세상 가운데서 무시되고 있고 또는 비과학적이라는 또는 진화론이라는 이름으로, 과학이라는 이름으로 철저히 무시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그렇게 하나님이 창조주시다, 이 세상 하나님이 창조했다는 것은 비과학적인 것이고 21세기에 이 과학이 이렇게 발달했는데 그런 아직도 종교적인 그런 미신 속에 사로잡히고 있느냐라는 식으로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주 되심, 이 신앙의 기초 중의 기초가 바로 이 세상 가운데 있는 진화론, 또한 인본주의, 그러한 사람들의 생각 속에서 철저히 무시당하고 또한 교육을 통해서 그것들을 사람들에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공교육 속에서 진화론을 가르치는 것은 곧 하나님이 창조주시라는 것에 대해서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그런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교회 내에서도 성경 말씀을 보면서, 특별히 창세기를 보면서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 것인가? 과학은 진화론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때도 하나님의 창조를 믿어야 되는가? 라고 갈등을 하기도 합니다. 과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없다. 과학을 통해서 이 세상은 진화된 것이다. 사람은 원숭이로부터 진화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과학적 사실인 것처럼, 진리인 것처럼 사람들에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진짜 과학이 그럴까요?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하였지니라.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보면 그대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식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지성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누구든지 보면 핑계할 수 없을 정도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미켈란젤로의 우수한 작품을 보면서 와, 이것을 만든 위대한 예술가가 있겠구나 라고 사람들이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만드신 이 놀라운 신비의 세계 속에서 그 놀라운 질서 속에서 이것을 만드신 분이 있다는 것은 누구든지 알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그것을 모를까요? 왜냐하면 이미 교육을 통해서 이 세상이 진화되었다는 것을 이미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눈앞에 있는 그것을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자, 비행기가 있습니다. 이 비행기가 그냥 우연히 어떻게 하다 보니까 만들어진 것인지 아니면 사람들이 처음부터 계획하고 디자인하고 설계하고 만든 것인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사실 그런 질문은 참 어리석은 질문같이 보입니다. 누구든지 비행기를 보면 당연히 사람이 만든 것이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만든 것이라는 것을 누구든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졌다는 것을 한번 설명해봐라. 과학적으로 증명해봐라. 그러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두 가지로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 비행기가 그냥 만들어졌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복잡하고 너무나 정교하다는 것이죠. 어떤 의도를 가지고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지 않으면 그것은 도저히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 예를 들어서 비행기를 만들 수 있는 모든 부속을 100대의 비행기를 만들 수 있는 부속 혹은 1000대 만들 수 있는 비행기 부속을 다 갖다 놓았다고 하더라도 사람들이 그 설계도가 어떻게 됐는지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맞춰서 비행기를 만들라 그러면 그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만든 사람의 목적과 설계도를 알아야 그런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비행기를 보면서 이 비행기를 만든 사람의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 비행기보다 훨씬 뛰어난, 훨씬 더 복잡하고 훨씬 더 정교한 하나님의 창조물인 새를 바라보면서 그 새를 만드신 창조주가 얼마나 사람보다 위대한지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뭐든지 설계도가 있어야 됩니다. 비행기를 만들 때도 또 새를 창조할 때도 심지어 사람을 창조하실 때도 하나님은 설계도를 가지고 계셨습니다. 마치 비행기에 설계도가 있듯이 사람에게도 설계도가 있다는 것을 최근에 과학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이 특별히 2000년도에 이뤄진 게놈 프로젝트의 완성이라는 그러한 놀라운 과학적인 그런 발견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DNA라는 유전 정보가 사람의 설계도다라는 것들을 이제 많은 과학자들, 거의 대부분의 과학자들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과학자들조차도 우리 몸에 있는 유전 정보의 DNA 유전 정보가 바로 우리의 설계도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잘못되면 병에 걸리고 그런 정보에 의해서 머리의 색깔이 결정되고 또 눈의 빛깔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능하지 않지만 과학자들은 앞으로 우리가 이러한 정보를, 유전 정보를 바꾸면 우리가 원하는, 예를 들면 눈이 파란 애기도 가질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식의 농담 비슷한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이런 유전 정보의 설계도를 이제 사람들이 발견했습니다. 놀라운 인간의 이 놀라운 신비의 많은 부분들이 이런 유전 정보를 가지고 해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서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나는 그냥 많은 사람 중에 하나이겠지. 내가 없어진다고 이 세상에 달라질 것이 무엇이 있나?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유전 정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런 설계도라는 측면에서 보면 모든 사람의 설계도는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얼굴이 같은 사람이 없는 것처럼 바로 유전정보 설계도가 다 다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똑같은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나도 모두가 다 다릅니다. 이 세상에 어떤 누구도 자기랑 똑같은 사람이 없습니다. 얼굴이 같은 사람이 없고 심지어 일란성 쌍둥이조차도 얼굴이 비슷하지만 자세히 보면 다르고 또 성격도 다릅니다. 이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 이렇게 똑같지 않을까? 만약 우리가 진화론을 믿고 그냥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뭐 그런가 보다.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잘 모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창조의 신비를 안다면 왜 하나님이 한 명 한 명 이렇게 다르게 창조하였는가? 왜 독특하게 창조하였는가? 바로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한 사람 한 사람마다 독특하고 위대하기 때문입니다. 한 인간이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부터 혹은 태어나기 전부터 이미 하나님의 설계도가 있었고 그 설계도대로 한 인간이 태어납니다. 하나님의 위대한 창조 목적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결국 사람이 이 세상 가운데 살면서 얼마나 잘 살 수 있느냐는 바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설계도대로 그 창조 목적을 알고 그 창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할 때 이 세상에 어떤 누구도 할 수 없는 위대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 명 한 명은 서로 경쟁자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동역자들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진화론은 인간에 대해서 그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위대한 인간, 하나님을 닮은 위대한 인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위대한 존재, 인간에 대한 그런 높은 평가를 진화론과 인본주의자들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어떠한 존재에 불과하냐? 물질에 불과하다. 원숭이로 진화된 존재에 불과하다. 이 사회는 치열한 생존 경쟁과 약육강식이 일어나는 세계이다. 그런 인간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진화론적인 개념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2차 세계대전 때 나치는 놀랍게도 600만 명의 유대인뿐만 아니라 수십만 명 혹은 수백만 명의 정신장애자, 지체장애자를 학살했습니다. 국가 권력이 어떻게 그렇게 참혹한 일을 할 수 있는가? 왜냐하면 인간은 진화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열등한 인간들은 이 세상 가운데 없어지는 것이 차라리 진보다, 이 인류의 진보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진화론이 그런 엄청난 해악을 이 세상 가운데 끼쳤습니다. 사람들이 이것을 진리라고 믿었지만 이 역사 가운데 그런 엄청난 해악을 끼친 것을 사실 아직도 진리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미 과학이 발전되면서 이러한 진화론은 참 너무나 우스꽝스러운 것이다라는 것이 이미 사실상 다 밝혀졌습니다. 진화론이라는 것은 사실 간단한 것입니다. 무기물이 유기물로 변화되었다. 그리고 그 유기물로부터 생명이 나왔다. 그 생명이 계속적으로 진화돼서 지금과 같은 다양한 생명체들이 생겼다. 그런 세 가지의 단계로 되어 있는데 각각의 단계가 다 아무런 과학적 증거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도리어 과학적으로 도저히 이룰 수 없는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단계인 무기물이 유기물로 저절로 합성되었다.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 유기물이 있으면 거꾸로 무기물로 분해되고 없어집니다. 그런데 어떻게 거꾸로 유기물로 저절로 합성되겠습니까? 그것은 이 세상 가운데 관찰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화론자들은 학생들 교과서에 밀러의 실험이다 해가지고 그 밀러의 실험 장치를 통해서 마치 무기물이 유기물로 합성된 것이 증명된 것처럼 학생들 교과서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무기물이 실험 장치를 통해서 유기물로 합성이 이루어집니까? 네, 이루어집니다. 왜냐하면 그 실험 장치 자체가 인간의 지혜와 지식에 개입되어서 그것이 합성이 일어나기 위해서 특별한 가스의 조성을 정하게 됩니다. 누구에 의해서? 인간의 지식에 의해서입니다. 그 안에 산소가 있으면 제때로 합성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산소는 없어야 됩니다. 특별한 가스의 조성분도 정해져 있고 실험장치도 인간이 만든 것입니다. 냉각장치가 없으면 이루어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냉각장치도 붙입니다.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인간의 지혜와 지식에 의해서 실험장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저절로 이루어질 수 없는 무기물에서 유기물로 합성되는 것이 인간이 디자인한 설계도에 의해서 에너지가 가해지고 냉각장치가 있고 특별한 가스의 조성분에 의해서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옷도 만들 수 있고 공장도 세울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것은 바로 특별한 개입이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인데 사실상 밀러의 실험장치는 진화론이 있을 수가 없고 도리어 어떠한 특별한 지혜가 있다, 어떠한 개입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뿐입니다. 두 번째 단계의 진화론은 너무나 황당합니다. 무기물이 저절로 뭉쳐서 유기물이 될 수도 없지만 그런 유기물들이 저절로 세포가 되었다, 생명체가 되었다. 그런 생명체의 놀라운 신비 가운데 있는 그런 모든 질서들이 한꺼번에 만들어졌다. 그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것입니다. 제가 의과대학 교수로 있으면서 저는 세포에 대해서 또 생명체에 대해서 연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과학자들이 그것을 연구하면서 그런 법칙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알고 싶은지 그 하나하나 법칙을 발견하면서 사람들이 위대한 발견들을 합니다. 근데 그것이 저절로 됐다라고 믿는 것은 참 놀라운 믿음입니다. 제가 진화론자들을 보면서 어떻게 그것을 믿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어떤 책을 봤는데 그 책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확률적으로 저절로 합성되는 것, 아미노산 하나도 단백질 하나도 저절로 합성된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불가능하다, 확률적으로 불가능하다, 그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그런 이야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진화는 일어났기 때문에. 제가 그 글을 보면서 아, 진화론은 진짜 믿음이구나. 사람들은 과학적으로 있을 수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진화론자들은 그런 거 필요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진화는 이루어진 것으로 이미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3단계 진화론이 바로 세 번째 진화론이라는 것은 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단세포 생명체가 여러 생명체가 되고 물고기가 되고 등등등 여러 가지 생명체들이 어떻게 생길 수가 있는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생명체들이 그런 진화의 과정을 통해서 태어났는가? 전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증거가 전혀 없어요. 진화론자들은 화석을 통해서 그런 증거가 있을 거라고 믿었지만 화석에 전혀 그런 증거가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화석은 지금 있는 생명체와 똑같은 형태를 갖고 있어요. 아무런 진화의 흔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살아있는 화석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얘기는 뭐냐면 지금 있는 생명체나 또 화석으로 발견된 생명체나 똑같다는 거죠. 수백만 년, 수천만 년 전 생명체라고 주장하는 것들이 화석으로 있는데 지금도 똑같이 있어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진화가 일어났다는 어떠한 증거를 화석에서 찾을 수가 없습니다. 화석은 진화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동시에 또 공룡과 같은 화석은 지금 현재 살아있지 않죠. 생명체가. 그런 생명체는 노아 홍수 같은 대격변에 의해서 화석이 형성됐다는 걸 보여주는데 바로 진화가 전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화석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 교과서에는 화석의 증거가 있다. 시조새 화석을 봐라. 이것은 새처럼 생겼는데 부리와 또 날개의 발톱 같은 것이 있는 파충류의 특성이 있다. 그래서 파충류로부터 새로 진화된 것이 틀림없다 라고 학생들 교과서에 나오는데 그것도 이미 과학적으로 틀렸다고 다 밝혀진 것입니다. 호에친 투레코 같은 새들은 바로 이 시조새처럼 날개에 발톱이 있어요. 확실히 새죠. 또한 이미 더 중요한 것은 진화론적으로 더 오래된 구조라고 하는 곳에서 이미 새 화석이 발견됐어요. 그럼 새가 발견되고 그 다음에 시조새가 됐다. 그건 말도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시조새 화석은 새의 조상이라고 진화론자들조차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 교과서에는 그대로 있죠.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지어는 교회 다닌 사람들도 원숭이로부터 사람으로 진화됐다는 것이 마치 증명된 사실인 것처럼 믿고 있는데 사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미 사람들의 화석 발견되죠. 원숭이의 화석 발견되죠. 예를 들면 사람의 조상이라고 과학자들이 주장하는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그것은 원숭이 뼈 화석입니다. 원숭이 뼈에 불과해요. 원숭이 뼈는 원숭이 뼈고 사람 뼈는 사람 뼈지 중간에 사람과 원숭이의 중간 단계라는 그런 화석은 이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한때 그런 화석이 있었다고 믿었던 적이 있어요. 예를 들면 자바인 화석이나 혹은 필트다운인 화석이나 이런 것들은 한때 사람들이 진화의 중간 단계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자바인 화석은 듀보아가 발견했는데 참 우스꽝스러운 거예요. 원숭이 모양의 그 머리뼈 하나하고 그 다음에 사람의 다리뼈 하나, 그것도 15m 떨어져 있는 두 뼈가 하나의 개체다. 그래서 머리는 원숭이요 다리는 사람인 사람과 원숭이의 중간 단계라고 주장했었던 거예요. 발견 당시부터 문제가 많았고 그 이후에 이미 이것이 다 거짓말이라는 것이 다 밝혀지고 말았습니다. 또 하나 필트다운인은 더 큰 영향을 미쳤어요. 자바인 화석은 좀 문제가 많았는데 필트다운인 화석은 원숭이의 턱뼈와 사람의 머리뼈를 같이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원숭이의 턱뼈를 가진 사람, 진화의 완벽한 증거로 사람들이 생각했어요. 1912년에 발견해서 거의 50여 년 동안에 이것은 진화의 완벽한 증거다. 바로 진화론이 태어나서 사람들이 진화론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고 생각했을 때 바로 그 시기에 진화의 결정적인 증거가 바로 이런 필트다운인이었어요. 지금은 다 사기극이라는 것이 다 밝혀지고 말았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이것을 뼈를 연구하면서 연대 측정을 해보니까 수십 년밖에 안 된 거예요. 인류의 조상의 뼈가 수십 년밖에 안 됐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다 사람들이 다 아, 이것은 사기극이다, 이것은 틀렸다 해서 이미 끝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중요한 시기에 진화의 결정적인 증거가 있는 것으로 사람들이 여겨졌어요. 그래서 아직도 그런 영향력은 진화가 마치 과학적 증거가 있었던 것처럼 사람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엉뚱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랑 원숭이 뼈, 있지도 않은 자바인 이런 뼈들을 등등 늘어놓고 인류가 어떻게 진화되었는가, 머리의 뼈가 어떻게 형태가 진화되었는가, 이 안면 구조가 이 직각이 아니라 바로 원숭이처럼 이 앞이 많이 나왔던, 턱이 많이 나왔던 그런 형태에서 들어가는 형태로, 또 이 눈이도 많이 나왔다가 들어간 형태로 그렇게 인류가 진화되었다라고 그렇게 진화론자들은 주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라파이엣의 초상에 나오는 이 사람은 안면 경사각이 90도랑 너무나 거리가 멀죠. 또 이 사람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흑인들 같은 경우에 이 눈두덩이 같은 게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화론의 주장대로 하면 그것은 진화가 안 된 증거예요. 그렇습니까? 인류의 두개골의 형태를 보면 진화 형태를 알 수가 있습니까? 전혀 그렇지가 않죠. 단순히 이것은 다양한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인종이 있고 여러 가지 모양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다 똑같이 사람이듯이 얼굴 형태가 다 다르듯이 얼굴이 다 다르듯이 두개골의 형태도 어느 정도 조금씩 다른 것뿐입니다. 진화의 순서도 아니고 또 흑인이 열등한 것도 아니고 단지 독특한 한 명 한 명이 모여져서 그런 인류가 구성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내용들의 강의를 들으며 깜짝 놀랍니다. 아니, 그렇게 진화론이 우리가 과학적 사실인 것처럼 믿었던 진화론이 그렇게 아무런 증거가 없다는 말씀입니까? 네, 놀랍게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그것이 사실이라고 믿는 것뿐이지 아무런 증거가 없고 심지어 진화론자조차도 그것은 증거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증거가 없는 진화론은 왜 사람들이 학생들 교과서에도 그대로 싣고 아직도 믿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대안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우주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인간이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뭐로 설명할 수 있냐 이거죠. 하나님이 창조하셨다. 그건 너무나 간단하고 너무나 쉽고 너무나 직관적으로 옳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건 과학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과학에 하나님을 개입시키느냐? 하나님은 없다. 사람들은 그렇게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인하기 때문에 다른 대안을 찾으려고 하는데 진화론 이외에 대안이 없는 것이죠. 대안이 없기 때문에 비록 과학적인 증거가 없더라도 진화론이 유일한 과학적 사실인 것처럼 지금 교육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는 창조신앙, 이것이 신앙의 기초 중에 기초가 됩니다. 신앙의 기초가 되는 것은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주인이 누구인가, 사실은 우리 사람들 마음속에 어떤 주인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강한 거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창조주시다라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거부하기 원합니다. 나는 내 자유롭게 살기 원한다. 나는 주인 없이 살기 원한다. 내 마음대로 살기 원한다. 그렇지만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결국 하나님을 떠난 결과는 죄밖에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떠난 결과는 인간이 존귀해지고 인간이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인간이 원숭이와 같은 수준으로, 물질의 수준으로 떨어지고 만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인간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하나님 없이 모든 것들을 설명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상한 진화론과 증거도 없는 그런 진화론이 유일한 과학적 사실처럼 교육되고 있고, 그것이 교회에도 크리스찬에게도 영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기초 중에 기초가 되는 것은 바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를 위해서 구원해 주기 위해서 직접 이 세상 가운데 오신 구원주가 되시고, 또한 아직도 이 세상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사실 완벽하게 정리가 안 돼 있죠. 언제가 정리될 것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정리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로 창조주 되신 하나님, 구원자 되신 하나님, 이제 심판주가 되셔서 다시 오실 하나님, 새하늘과 새 땅을 여실 하나님, 그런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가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다 멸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것도 우리가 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창세기 1장 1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이라는 계시록 말씀과 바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의 신앙은 우리 신앙의 기초 중에 기초가 됩니다. 이러한 기초 위에서 여러분의 신앙을 굳건히 세우시고 여러분의 영적인 성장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아버지라 부름을 받기에 부끄러워하지 않으시고 나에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자녀 삼았다, 나의 모든 것을 너희들에게 유업으로 주겠다고 약속하신 놀라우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능력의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 한 명 한 명 위대한 창조 목적을 가지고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이 강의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신앙들을, 기초를 굳건히 세우고 그 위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말씀 가운데 하루하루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또한 다시 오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